반갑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숲TV 생방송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생방송 보신 형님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좀 눌러주시고요. 이따 유튜브로 보시게 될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챔피언십 시리즈에 도달을 했습니다. 어제 이제 시애틀이 1승을 선취를 했고요. 토론토는 1패, 다저스랑 밀워키는 오늘부터 시작인데, 사실 이제 들어가면서는 시애틀은 이제 좀 선발에서는 우위가 있다. 근데 지금 브라이언 우가 없기 때문에 브라이스 밀러를 1선발로 1차전에 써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브라이스 밀러가 3일만 휴식을 하고 나온 거였었고, 그 전에 이제 뭐 길버트라든지 뭐 카스티요 이런 애들도 5차전에 썼기 때문에 브라이스 밀러를 1차전에 낸다는 건 일단 휴식일도 부족하고 그동안 뭐 잘해와주지 못했었다. 로테이션 중에 제일 약한 친구다. 그런 것들을 봤는데 1회 때만 살짝 고전하고 나머지는 굉장히 잘 막았었습니다. 그리고 토론토는 사실 빠따가 양키와 시리즈 때도 전혀 흔들림이 없었거든요. 근데 어제 경기는 그러지 못했다는 것들. 여러 부분에서 토론토가 좀 우위에 있는 조건들이 많았는데, 토론토는 홈발도 좋은 팀이고 상대가 지금 뭐 휴식이 부족하다거나 빠따적으로도 토론토가 앞선다고 봤는데 그런 것들이 전혀 이렇게 뭐 드러나지 않았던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예 그냥 뭐 분석으로 볼만한 부분들이 거의 뭐 안 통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저스 대 밀워키는 오늘부터 이제 시작인데요. 다저스는 이번에 5선발 아니고 그냥 4선발로 간다고 하거든요. 불펜 게임도 안 할 거다. 그러니까 최대한 선발들을 많이 쓴다는 얘기예요. 스넬, 글래스노우, 오타니, 야마모토 이렇게 4선발 체제로 갈 거다. 그리고 오타니나 야마모토 두 이제 일본 투수들, 오타니는 또 이 타자도 하기 때문에 휴식일을 잘 지켜주면서 기용을 할 거다. 뭐 이런 모양새여가지고 일단 다저스는 저는 선발이 빈틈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불펜도 사실은 뭐 사사키 같은 애들 쓰면서 나쁘지도 않아가지고 겉으로 봤을 때는 사실 다저스가 별로 꿀릴 게 없어 보이거든요. 하지만 올 시즌 내내 밀워키한테 굉장히 약했다는 거. 이제 6전 6패였습니다. 밀워키가 6번 전부 다 이겼고, 그리고 작년부터 지금 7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맞대결 상으로는 밀워키가 사실 빠따의 면면이 올 시즌 전체로는 나쁘지 않았잖아요. 근데 포스트시즌 와서는 좀 오락가락 하는 것 같아. 컵스와의 1, 2차전은 되게 잘했지만은 그 이후에는 빠따가 폭발한 적이 별로 없더라. 뭐 이런 것들도 보이는 것 같고, 지금 그리고 페랄타라든지 퀸 프리스터 얘네들 말고는 지금 우드러프가 부상으로 아마 이번에 또 챔피언십 시리즈 나올지 말지가 좀 애매해요. 그런 상황인지라 이 밀워키도 로테이션이 좀 애매하거든요. 지금 사실 페랄타나 퀸 프리스터나 둘 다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활약들이어가지고 여러 부분에서 전 다저스가 좀 앞서 있다고 보이긴 하는데, 지난 이제 2년간의 이런 포스트시즌 스코어 같은 것들 봤을 때 오늘도 두 경기 모두 다 7.5 기준이잖아요. 지금 이제 재작년에는 이렇게 좀 오버가 좀 많은 편이었었고 평균적으로 8.19점이 나왔고요. 작년에도 언더보단 오버가 많은 편이었습니다. 8.42점 정도 나왔다. 근데 이 올해에는요 8.23점 정도로 평균 점수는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는데 압도적으로 언더 비율이 높아요. 벌써 이제 작년이랑 재작년에 나왔던 언더의 숫자가 벌써 맞춰진 느낌입니다. 남은 기간 동안 그래서 나는 오버가 좀 비율을 맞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경기를 보면은 그런 엄두가 안 나는 상황이다. 참 분석대로 안 흐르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런 것들 이제 좀 알아두시고선 오늘 경기 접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좀 가져왔고요.
자, 오늘 첫 경기는 토론토 대 시애틀입니다. 예세비지랑 길버트가 붙고, 제가 지난번에 이제 예세비지 얘기를 했을 때 이제 거스먼이랑 같이 묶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예세비지라는 선수도 얘도 이제 splitter 구사율이 꽤나 높은 편입니다. 지난번 양키스를 만났을 때 2008년부터 해가지고 포스트시즌 역사상 단일 포스트시즌 경기에서 이 splitter 구종으로 10개의 헛스윙에 의존해 됐던 게 6번밖에 없었다. 근데 그게 전부 다 거스먼이랑 예세비지, 이 올해 토론토 두 명의 선수가 이뤄냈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시애틀 타선은 이 예세비지 splitter 같은 것들을 경계를 해야 될 것이다. 제가 시애틀이 사실 뭐 splitter에 대한 대처가 좋은 팀이라고는 얘기를 안 했었죠. 그리고 지금 이제 토론토에 빠따, 내일 이제 로건 길버트를 상대를 하는데 길버트한테는 나름대로 강한 편이었다고 합니다. 94타석 동안 309 정도로 나쁘지 않았다. 뭐 스프링거는 그렇게까지 강한 편은 아니었다고 하는데 뭐 빌게주라든지 카이너 팔레파, 알레한드로 커크, 히메네즈 대부분의 빠따들이 괜찮은 면모가 있더라고요. 산탄데르도 복귀해가지고 안타도 치고 하던데 사실 어제 이제 브라이스 밀러는 길버트보다도 현재 폼 같은 것들은 안 좋게 보였거든요. 근데 그 친구한테도 토론토 빠따가 그냥 물을 먹었다는 것들, 그런 것들 보면은 참 위태위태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직까지는 토론토의 빠따가 OPS가 1.0이 넘는 애들이 3명이나 있는 편이고 아직까지는 유지가 잘 되고 있는 편이거든요. 이게 시애틀에 비해서는 확연히 좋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빌게주가 이런 얘기를 남겼어요. 우리는 그냥 못 쳤을 뿐이다. 토론토가 조지 스프링어의 리드오프 홈런 이후에 두 번째 주자도 되게 좀 긴 승부 끝에 이제 출루하고 했잖아요. 28타수에 1안타에 그쳤다. 안타를 너무 못 쳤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런 경기를 한지라 브라이스 밀러가 흔들리는 게 보였는데도 공략을 전혀 못했단 말이죠. 이런 것들은 토론토 빠따가 확 처질 수 있는 그런 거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어제 뭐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그 시애틀은 리드오프 홈런을 맞은 다음에 이후에 단 한 개의 이제 점수도 허용하지 않은 이제 네 번째로 시애틀이 이 그룹에 합류를 했다. 한마디로 그냥 처음에 흔들린 이후에 잘 지켜냈다. 뭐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역사에 남는 뭐 이런 일이었다고 하고, 제가 어제도 이 시애틀이 그동안 슬라이더라는 구종을 굉장히 많이 좀 썼다고 했었는데 어제 나왔던 이제 브라이스 밀러는 사실 슬라이더나 스위퍼 이런 분들을 많이 안 던지는 애인데 그 로건 길버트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더를 두 번째로 많이 던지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토론토는 이 슬라이더에 대한 대처 그런 것들도 사실 좋지는 않았어가지고 오늘도 약간은 곤경에 빠질 수는 있다. 자, 현재 뭐 시애틀에서는 여전히 뭐 랄리가 잘 치고 있습니다. 어제도 뭐 홈런 신고하고, 그리고 폴랑코도 결승 득점 또 해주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제 그 외의 친구들은 잘 치지 못하고 있다. 이래갖고 제가 토론토 빠따가 시애틀보다 낫다고 한 거였었는데 어제는 이런 것들도 크게 발현이 안 됐었어요. 일단 뭐 이런 기본 사항들 체크를 좀 하시고, 그냥 겉보기에는 예세비지 대 길버트, 야 이거는 저는 좀 선발들이 앞서 있는 매치라고 생각하거든요. 빠따보다는. 둘 다 빠따가 나쁘지 않은 팀들이지만 야, 여태까지 돌아가는 거 봤을 때 특히나 토론토가 양키와의 시리즈 때도 전부 빠따 같은 게 좋았었지만은 어제 경기에서 크게 무너져 내린 것들, 그게 좀 변수가 될 것 같더라고요. 토론토는 삼진을 진짜 안 당하는 팀인데 근데 길버트는 또 나름대로 삼진을 잘 잡는 유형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서는 뭐 토론토가 조금 유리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 살짝 들지만은 그냥 사실 뭐 예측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기준점도 7.5밖에 안 줘가지고 아무리 생각해도 양팀의 빠따를 보면은 저는 7.5보다는 좀 더 높은 점수가 필요하다고 보는데 그러지도 않더라고요. 사실 마음은 저는 언더에 갑니다만은 2차전 어렵습니다. 이 앞으로 토론토가 베싯도 이제 일단 합류를 해서 로테이션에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예세비지는 지금까지 보여준 거로는 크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의외의 활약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다. 그런 거여서 딱히 뭐 예세비지를 깎아내릴 건 없을 것 같아요. 길버트는 아까 말했다시피 토론토한테 약했다거나 이런 게 있지만은 여태까지 뭐 포스트 시즌의 성적들 그런 것들이나 최근의 폼들 나쁘진 않아가지고 둘 다 일단은 호투 가능성을 내다보고, 어제도 이제 시애틀의 불펜이 굉장히 견고한 게 많이 보였잖아요. 그런 것들을 또 한번 답습할 필요가 있겠다. 저는 그냥 언더 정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미드 많이 안 갔지만. 그 다음에는 밀워키 대 다저스입니다. 오늘 1차전이고 밀워키가 지금 로테이션에 페랄타나 퀸 프리스터 얘네 둘도 잘 못해요. 밀워키가 로테이션이 굉장히 좋지가 못한 것 같다. 정규 시즌에는 대부분 다 잘해줬었는데 포스트시즌 오니까 그러지를 못하더라고요. 일단은 내일 퀸타나, 지난번에도 3이닝 정도만 던졌는데 퀸타나가 얘도 좀 부상이 있었거든요. 워낙에 노장이기도 하고 여지껏 포스트시즌 성적은 나쁘지 않았다고 합니다만 내일도 길게 끌고 갈 것 같다는 생각은 좀 안 드네요. 채드 패트릭이나 뭐 이런 애들 덧대가지고 좀 이닝을 채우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인데, 반대로 스넬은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거둬들인 성적이라든지 최근에 포스트시즌에서도 와일드카드부터 해서 디비전 시리즈까지 너무너무 잘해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통산 포스트시즌 성적도 2점대로 굉장히 좋다. 지금 여러가지 면모상으로 다저스의 1선발급으로 보이거든요, 스넬이. 뭐 스넬은 또 이 밀워키 애들한테도 강한 편인데 좀처럼 스넬 상대를 잘하지 못했어요. 많이 안 만나는 것도 있지만은 잘해봤자 뭐 3타수 1안타? 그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대부분의 타자들이 스넬한테는 고전을 많이 했다. 밀워키도 지금 보면은 뭐 앤드류 보는 저번에 시카고와의 경기 때도 아주 아주 잘 치기도 하고 잭슨 치리오도 꾸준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한 3명 정도, 콘트레라스까지는 괜찮은데 그 외의 타자들이 다소간에 좀 기대에 못 미치는 부분이 있다. 옐리치, 프렐릭, 투랑 원래 정규 시즌 내내 좀 잘해주던 테이블 세터 라인에서 그다지 활약이 좀 미미하다는 것들, 이런 것들이 밀워키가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다저스 애들은 이제 퀸타나한테 뭐 2, 4일 정도로 그렇게 좋았던 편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많이 만났는데 뭐 무키 베츠는 36타수 10안타, 뭐 나쁘지 않은 편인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키케 18타수 5안타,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봐줄 만한 것 같은데 대부분의 타자는 그렇게 좋지는 못했습니다. 대신에 오타니는 6타수 2안타에 홈런 2개로 나쁘지 않았고 파에스도 10타수 4안타네요. 이런 거 말고는 다른 애들이 그렇게 뭐 강한 면모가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현재 다저스 애들 테오스카나 무키베츠, 테오스카는 원래부터 가을 야구에 정평이 나 있는 선수고 키케도 지금 가을 야구에서 OPS가 8이 넘습니다. 생각보다 프리먼이나 오타니 이런 애들이 못해주고 있지만은 그래도 다저스의 빠따는 밀워키보다 상태가 좋다고 봐야 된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이 경기에서 가장 거슬리는 부분이라면은 일단은 밀워키는 원래 좌완 상대로는 상당히 괜찮은 팀이다. 특히나 홈일 경우에는 이 부분에서 조금 쳤다고 했었었죠. 하지만 이것들도 요즘 들어서 많이 까먹은 편이기도 했었다. 정규 시즌 내내 좌완 상대로 홈일 경우에 밀워키 OPS가 0.9를 훌쩍 넘겼는데 막판에 와서 많이 까먹었었다고 했었죠. 포시즌 와서는 이제 컵스의 좌완들 이마나가나 보이드 둘 다 좀 컨디션이 안 좋은 애들 상대로 점수를 조금 뽑았지만은 그 디비전 시리즈 막판에는 그러지도 못했다. 내일은 또 스넬이기 때문에 저는 밀워키의 이런 좌완 상대로 홈 강점이 별로 안 드러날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다저스가 일단 선발상으로 우위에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 그 올 시즌 내내 밀워키가 다저스한테 6전 전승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그게 언제냐면은 7월 초부터 해가지고 이제 휴식기 하고 나서 밀워키가 올 시즌 가장 좋은 기간이 이때거든요. 7월 초부터 8월 중순까지 이 기간 동안 11연승을 포함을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또 14연승인가 15연승까지도 했잖아요. 29승 4패를 달리던 그 시기에 다저스가 두 번 다 만났습니다. 그래서 홈이나 원정 모두 다 3대 빵으로 sweep을 당했는데, 사실 그때도 되게 좀 격차가 많지는 않았어요. 압살당하는 경기는 별로 없었고, 오히려 다저스가 앞서다가 막판에 이제 역전당한다든지 이런 그림들이 더 많았는데, 사실 그래서 이런 좀 상대 전적 같은 것들 이런 걸로는 다저스가 밀워키한테 많이 밀렸다. 오늘 또 원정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딱히 뭐 다저스를 볼 만한 근거가 크게 되진 않지만은, 나는 어쨌든 간에 밀워키가 컵스와의 시리즈 때 초반은 잘 치다가 시리즈 막판으로 가면서 빠따가 확 죽었던 것들, 오늘은 명확하게 선발이 다저스가 우위라는 점들, 저는 그냥 그런 것들 살려갖고 다저스를 좋게 보고는 있거든요. 되게 좀 정석적으로 접근하는 거라 할 수가 있는데 그 정도 보고 싶고, 어쨌든 저번에도 퀸타나가 나왔을 때 3이닝 정도는 그냥 무난하게 견뎌줬다. 이후에 뭐 이런저런 불펜들 덧대가지고 하는 것도 밀워키가 충분히 또 이득도 많이 봤었고 5차전에서도 보여줬었죠. 또 언더 같은 것들도 생각이 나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올 시즌 포스트시즌이 7.5 기준으로 점수 자체는 뭐 작년이나 재작년이랑 차이가 없지만은 오버가 너무 안 나고 있다, 이런 게 걱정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언더를 좀 봐야 될 것 같기는 해. 역시나 이 경기도 저는 그냥 다저스 쪽을 좋게 보는 거, 그거 말고는 큰 단서는 별로 없는 경기 같네요.